안녕하세요, 오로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실리콘 친구들을 이용해 지비츠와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에 새로 입고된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템부터 몇 년째 유행 타지 않고 꾸준히 잘 나가는 인기 실리콘 펜던트 소개드릴 테니 이 친구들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그리고 실리콘 펜던트와 같이 하면 더욱 예쁜 플라스틱 파츠들도 있답니다. 플라스틱 파츠 또한 신상품과 함께 인기 상품들로 구성해 보았으니 놓치지 말고 따라오세요. 먼저 꾸준히 인기가 많은 새싹구름 실리콘 펜던트와 신상 하얀 토끼 실리콘 펜던트를 조합해 볼 거예요. 거기에 조그마한 플라스틱 파츠들을 같이 끼워주면 포인트 역할 톡톡히 한답니다. 꼬다리에 순간 접착제를 한 방울 정도의 극소량만 떨어뜨린 후 파츠 뒷면과 부착시켜주세요. 접착제 양이 많으면 오히려 안 붙게 되니 꼭 주의해주세요. 실리콘의 경우 뒷면이 가장 볼록한 부분에 꼬다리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야 신발과 맞닿는 부분에 딱 밀착되어 고정이 된답니다. 이렇게 뒤가 전체적으로 평평한 실리콘은 꽂아줄 위치에 따라 꼬다리 부착 위치도 자유롭게 정해주면 돼요. 이제 천천히 크록스에 꽂아주세요. 꼬다리를 구멍 쪽에 비스듬히 세운 후 살짝 힘주어 파츠를 눌러주면 손쉽게 톡 하고 들어간답니다. 반대로 뺄 때도 안쪽에서 꼬다리 바닥 한쪽을 살짝 힘주어 눌러주면 쏙 하고 쉽게 빠져요. 이렇게 차근차근 미리 구상한 대로 신발에 지비츠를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나머지 실리콘 친구들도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만들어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예쁜 크록스를 만들 수 있어요. 본인 몸만한 사탕을 들고 있는 토끼가 너무 귀여워요. 단색인 펜던트라 주변에 알록달록 색감 있는 플라스틱 파츠들로 꾸며주면 좀 더 통통 튀게 연출이 가능해요. 그리고 비슷해 보이지만 디테일하게 조금씩 다른 오로라의 인기 상품 유니콘 실리콘 파츠예요. 아기자기한 꽃 파츠들과 무지개를 조합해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은 연출을 할 수도 있어요. 그 외 다양한 실리콘들 많이 있으니 저희 사이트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지비츠뿐 아니라 각종 부자재를 합쳐 키링으로 만들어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신상 tassel, 군번줄, 와이어링, 각종 금속 펜던트까지 없는 게 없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이런 화사한 키링을 가방에 달아주면 확실한 포인트 줄 수 있겠죠?
이렇게 오늘은 오로라데코덴의 인기 상품들 모아 만든 지비츠들 소개해보았습니다. 매주 따끈따끈한 신상 업데이트되니 오로라에서 확인해보세요. 그럼 안녕!
You've been a good friend.